수원 화성 행궁광장에서 이십칠 일부터 사흘 동안 이천십삼 음식문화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사흘간 한중일 음식 코너와 함께 다문화 국제자매도시 음식체험관도 운영합니다. 특히 한국 음식 코너에서는 수원 양념갈비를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면서 한국조리사회 중앙회 이종섭 지부장이 직접 맛있는 갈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강의합니다. 다문화 음식관에는 베트남, 멕시코, 캄보디아에서 온 주부들이 카페스어다, 퀘사디아, 놈루띠 등 각기 자기 나라의 대표 음식을 무료로 선보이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 사찰 전통차와 음식도 주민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시민들에게 이제 좀 더 수원 양념갈비가 어떤 것인가를 확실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직접 오늘 체험을 했습니다. 어, 소금, 설탕과 검은콩, 검은깨로 어, 양념을 하기 때문에 담백하고 어, 부드럽고 갈- 양념갈비를 세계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베트남, 캄보디아, 멕시코 임시하고 있어요. 이십칠 일부터 삼 일 동안 계속 임시가 나오고 있어요. 오후 세 시부터 여러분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All right, so we are here doing business here, and we had day off, so we were going to see the Hwaseong Fortress. And we came here because of the noise and the smells, and really smells good. And I'm really hungry, and I'm going to to have something. I thought of the noodles or something like that.
국제자매도시나 다문화는 국제자매도시에서 또 그 도시의 최고의 또 요리사들을 초청해서 그분들이 직접 자기 나라, 나라 음식을 자부심을 갖고 만드는 최고의 요리예요.
네.
그게 찔끔이지만 요리라는 게 이제 많이 먹어서 맛이 아니라 적은 양의 시식이지만 그거를 무료로 시민들한테 하루에 두 번을 제공해요.
이외에도 벨리댄스, 마술 공연, 시민 즉석 노래자랑은 물론 자장면 빨리 먹기와 초밥 만들기 등 다채로운 행사도 함께 펼쳐지고 있습니다.